반갑습니다.
레전드.
반가워.
<laughs> 어디 가는 거야 우리?
<laughs> 동묘에서 3,000원 주고 샀어.
서울 갔다 왔어?
아니, 5년 전에.
아.
오, 좀 작다. 우리 투어에 티켓이 있어. 이거 껴야 돼.
아.
<laughs> 오케이, 잘 어울리네.
뭐야, 네가 제일 잘 어울린다.
<laughs>
오, 좋은데?
대전.
대전이나 안영이나. 그치?
여기입니다. 도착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문 열어주십시오.
여기야?
응, 들어가자.
아, 떨려. 따라다라따. 아, 이거 너무 틀딱인가?
요즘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데?
편하게 조지면 돼.
멋있는데?
<laughs>
야, 근데 안마의자에서 자도 되겠다. 신기하게 생겼다. 이렇게 생긴구나. 원래 그런 게 저런
저 우리한테 필요 없는 거고. <laughs> 일로 와봐.
그래.
여길 가봐야지.
여기네.
아, 노래방이.
지리지 않냐? <laughs>
야, 이거네.
근데 여기서 왜 담배 냄새가 나는 거지?
문 열어놓고 가면 되지.
문, 환기 좀 시켜놓고 갈까?
여기만 문 열어.
바로 나갈 거야?
좀 찌릉내가 나네.
뭐 먹을지 생각하고 나가자.
너네 먹고 싶은 거 먹자.
이거 표정 봐.
우측 관계 들어와.
와.
됐어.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몇 시까지 지금 먹어도 돼요? 아, 다행이다.
먹자, 먹자.
여기 먹자. 내일 우리 재밌게 해줄 거야?
내일?
응.
아니, 지금도 재밌잖아.
나왔어. 좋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지린다. 골라봐.
잘 먹었습니다.
아, 맞아.
그냥 맥주나 슬쩍 먹을까? 뭐 없으면 내가 고를게.
어, 인정. 한번 골라봐.
난 기린 좋아해.
아, 기린.
기린 좋지.
국밥이긴 해.
어떻게 해야 셋이 놀 수 있지? 이렇게 한쪽에 놓고 먹을까?
이렇게 놓고 그냥.
아, 그러자. 어차피 여기 있어서 가니까.
여기 어차피 앉아야 되니까 우리 셋이, 셋이 앉아야 되니까.
이제 즐겨볼까?
야스.
가자.
둘.
술.
오, 바로 뭐야?
그대 기억이 저 앞쪽이겠지? 그러면? 안 춥냐? 안녕하세요.
나 마크니컬이나 알아.
뭐야? 국민 거기 빌딩.
좀.
오, 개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괜찮은데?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잘 먹었다.
아, 이런 느낌이야, 근데. 아? 이런 느낌이었어.
우린 저거 2인 카트 저건가 보다. <laughs> 존나 재밌겠는데?
고카트를 남자 둘이 타요?
면허가 없어가지고.
네, 운전을 못 해가지고.
아.
<laughs> 하이바 뭐 그러지? 개 귀여운데? 난 늑대.
오, 좀 무섭다니까. 오.
좋은데?
좋은데? 부부 같지?
선발 운전 하시든 양발 운전을 하시든 상관이 없으신데 다만 핸들이 차량마다 달라서 파워 핸들 아니에요.
응.
많이 뻑뻑하니까 세게 세게 돌려주시고 옆에 기어.
Let's go, let's go! 오호호호, 오호호호!
Let's go! 달려, 달려! 우리 이렇게 한번.
됐다! <laughs> 개멋있어.
오!
오, 오, 오,
<laughs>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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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을 멋있어. 와, <laughs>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오른쪽으로 갔다가 싹 틀어줘야지. 와!
제주도는 진짜 조금밖에 안 돌아.
아, 진짜 재밌다. 여기 사막 같아. 어떠십니까? 뱀열 투어. 좋은데요?
아, 너무 만족스럽고. 아,
어때?
너무 좋은데요?
아까 시동 거는 줄 몰라. <laughs> 시동 거는 줄도 모르고 차가 안 가.
아니야. 더 재밌어, 더 재밌어. <laughs>
그 어떤 여성분이 우리 박았어.
재밌었다니 다행이네.
안 돼.
봤어.
세게 안 박았어.
나도 뒤에 탔잖아. 편하더라.
좋아.
제주도 오토바이 여행 한번 하자.
그래, 그래.
스쿠터 여행.
나도 그거 진짜 한번 해보고 싶어.
땡땡이.
땡땡이 여행.
맞아, 저런 카트 하나 사고 싶다. <laughs>
아이니? 도착을 했습니다.
수.
줄 서야 되고.
다행이다. 오늘 동현이 급발진 볼 수 있겠네.
너 술 빼면 안 된다 이제.
<laughs> 텐션 개 높네 오늘.
너 이제 안 돼.
빠라바바바. Ocean view 안 있는 것 같은데?
아. Ocean view.
말이 없어지는 그들. 야, 여기서 먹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야, ocean view다.
오. Ocean view. 좋은데?
<laughs> 괜찮은데? 야, 색깔도 뭐. 난 근데 이런 게 좋아.
오.
<laughs> 낭만 있어, 낭만.
그 옛날 아파트에 그 친구.
안녕하세요. 신라면 가자.
빵도 있냐?
아, 과자 씨. 과자 뭔가 사면 안 먹을 것 같은데 안 사면 아쉬울 것 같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와.
아, 우와.
여기네.
대박.
여기 대박이다.
야, 너무 좋은데?
야, 여기 대박이야.
고기 이렇게 다 준비돼 있으니까 좋다. 서해 밤바다. 근데 무한리필 진짜 혜자다.
야, 냄새 지린다. <laughs> 야, 그거는.
너무 맛있어.
와. 야.
아, 그렇게 해야 되구나. 내가 더 몰라.
맛있다. 시청자분들 한 입씩 드리고. 우리 오늘 잘 때 그럼 평화롭게? 평화롭게 자자. 내가 바닥에서 그냥 오늘도 내가 제일 늦게 잘 거야. 에라이. 아, 지금 찍고 있네. 아, 이 새끼.
페퍼로니.
스파게티.
잘했어?
어.
너무 너무 좋은데. 아, 들어가 봐야 알지.
우와, 가게 진짜 이쁘다.
아니야, 없어. 3만 2천. 그래, 여기.
진짜 이쁘다.
더 맛있다.
양파도 맛있네. 드셔보세요.
원래 이렇게 하얀색이야? 깜짝이가?
와, 얼마나 맛있는데? 와, 지린다. 아, 한 잔. 근데 대리비 너무 비싸. 지린다. 야, 볶음밥 한 번씩 먹어볼래? 존나 맛있어.
지린다.
와, 씨.
미치겠다, 이거. 얘는 안 돼.
너 하나 먹을래?
아, 근데 너도 먹고 싶으니까 봐. 너도.
아니, 참아야지.
<laughs> 그니까.
시켜줘?
한잔 할까?
사장님, 저희 참이슬 한 병만 주시겠어요? 겁나 신났네.
이건 못 참지.
어때?
아, 이거 또 숟가락으로 비비면 안 다음에 와서 안정할 수 없다.
차 아니네.
안정수. 안정할 수 진짜 밥 진짜 안 말아 먹는데 짜장면도 하나 더 못 먹는데. 어. 근데 그거 좀 거짓말인가? 두 입만에 끝나.
짜장면을 다 못 먹는다고? 아, 맞다. 잘 먹습니다. 맞다.
잘 먹었습니다. 응, 다 주차장인데.
야, 사람 많다.
그니까. 캠핑
야, 죽인다. 행배야. 이러면 오나?
됐어.
페페로니.
아보카도. 빨리 먹는 것도 빨리 보여줘봐.
오. 뭐 시가야?
어. 한대 빨아도 돼?